안녕하십니까. 진파파 어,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할단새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미련한, 미련한 할단새 이야기. 히말라야 산맥이 있는 네팔에는 전설적인 새 할단이 살고 있다고 전해옵니다. 히말라야 산지는 낮에는 따뜻한 봄날 같지만 해가 지면 찬바람이 불고 눈발이 날리며 기온이 급격히 떨어져 혹독한 추위가 찾아옵니다. 할단은 아침 햇살이 비추는 오전부터 석양이 물드는 오후까지 목청을 뽐내며 노래를 부르면서 즐겁게 날아다닙니다. 그러다가 해가 지고 눈보라가 휘몰아치면 혹독한 추위 속에서 끝없이 울어댑니다. 할단은 자신의 깃털을 파고드는 매서운 추위 속에서 피를 토하듯 절규하면서 날이 새면 집을 지으리 라고 울어댑니다. 할단은 혹한 속에서 밤새 목이 끊어져라 흐느끼며 결단했지만 아침이 되어 따뜻한 햇살이 산등성이 너머로 내리쬐면 생각이 금세 달라집니다. 혹독한 추위에 떨면서 집을 짓겠다고 했던 지난밤의 굳은 결심과 맹세를 모두 잊고 바로 자리를 박차고 날아오릅니다. 햇살을 받으며 날아다니면서 따뜻한 날씨에 빠져버립니다. 다시는 밤이 안 올 것처럼 집 짓기를 잊은 채 말입니다. 어, 예, 어, 이 부분을 제가 책을 보고 읽었는데요. 마치 어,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까? 어, 저는 정말 저, 저를 이야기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 할단새, 마치 저는 하, 맨날 과거를 후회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어, 옛날에 참 공부를 열심히 할 걸, 아, 옛날에 뭐 그때 그런, 그런 결정을 내리지 말 걸, 뭐 껄껄껄 하면서 어, 그렇게 후회했던 시간조차도 과거가 돼버리면 그때 후회하고 있지 말걸. 아, 그 정말 우습더라고요. 어, 지금은요, 물론 지나간 시, 시간들이 아깝다는 생각도 들고 후회는 되지만, 어, 그러기보다는 이제는 지금 좀 뭘 좀 하자, 저질러 보자, 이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최근에 저는 어, 제가 대학교를 못 갔는데 어, 이렇게 지금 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제가 작년에 허리를 크게 다쳤어요. 사실 어, 이번에는 이 집은 이사를 한 집인데 이사를 앞두고 어, 참 이렇게 축구를 하다가 <laughs> 이 이번 요추 골절로 어, 거의 두 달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으로 지냈습니다. 어, 정말 가족들이 참 저를 <laughs> 보살펴 주더라고요. 어, 이 아이들이 막 우리 딸은 밥을 먹여주고 아들은 막 제 그때 소변을 서서 잘 못 볼 때인데 막 통에 소변 보면 비워주고, 정말 이렇게 가족의 소중함을 참 크게 느꼈던 어, 시간들이었습니다. 어, 그런 일이 있으니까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 이제는 뭐 과거 후회하고 이런 것보단 좀 뭔가 하고 싶어요. 뭐, 어, 책도 뭐 좀 보고 싶다. 물론 매해마다 제가 <laughs> 신년에 뭐 이거 공부하고 영어 공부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계획을 많이 잡다가도 잃어버릴 때가 많은데 어, 이번에는 정말 그냥 하는 데까지는 해보자. 그 중에 하나가 이 유튜버거든요. 어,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정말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어, 그래서 정말 어, 이거를 통해서 뭐 내가 일단 보니까요. 내가 내 나의 어떤 성장을 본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지금 방금 또 생각난 김에 이렇게 찍게 됩니다. 뭐 특별한 걸 찍고 싶은 것보다도 방금 이렇게 그냥 책 읽은 것 중에 어 제가 좀 내 마음에 새겨 넣어야겠다 이런 부분들, 이런 게 참 도움이 된다 싶어요. 그래서 어 잠깐 어 유튜브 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예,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